민주개혁 정부가 들어서면서 왜곡과 폄하에 시달렸던 5.18 민주항쟁의 위상에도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5.18 민주항쟁 37주년 기념행사도 의미를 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5.18 행사위원회 위인백 상임위원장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올해 5.18 37주년 기념행사의 슬로건이 무엇이고 뜻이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년에 슬로건은 시대정신을 좀 담았습니다. 예. 슬로건은 촛불이 있는 5월, 다시 타오르는 민주주의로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지난 국정농단을 보면서 촛불 민심의 항쟁을 봤습니다. 이 항쟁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5.18을 생각했고 광주를 생각했고 80년 5월이 또 그렇게 민중들이 주체가 돼서 싸웠기 때문에 이 정신을 담아서 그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네.
네, 주요 행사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네, 전국적으로 10개 부분에 160여 개 행사를 하는데요. 특히 중요한 것이 전야제 행사입니다. 17일 저녁 오후 6시에 풍물패, 600여 명의 풍물패와 518명의 오카리나를 앞세우고 각 시민단체가 전국적으로 모여가지고 이렇게 할 것입니다. 거기서는 시민난장도 있을 것이고 촛불의 정신을 잇는 시대 정신을 담는 토론회도 있을 것입니다.
네. 본행사도 다양한 행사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올해는 기념식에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을 하고 또 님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할 것을 또 지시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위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기대하고 계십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 역시 80년 5월에 구속된 사실상 5.18의 관련자이십니다. 그분이 후보로 있을 때 몇 차례 공약을 했었고, 대통령 당선된 다음에 지시도 했습니다만은, 예, 임을 위한 행진곡이 제창될 것이고, 이걸 지정곡으로 지정할 계획이고, 관련법들 정해서 폄훼하고 왜곡한 사람들을 근절할 것이고, 특히 중요한 것이 내년에 개헌을 하겠다고 공약을 했는데요. 거기서 헌법 전문에 5.18 정신을 반드시 넣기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그간 5.18에 대한 왜곡과 폄하가 심했습니다. 이 5.18의 진실을 바로잡기 위해 앞으로 해야 할 과제가 많은데요.
네.
새 정부의 역할을 어떻게 기대하시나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새 정부가 이렇게 공약을 했고요. 민주개혁정부가 들어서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그동안 전부 나왔거든요. 법적으로, 역사적으로 전부 심판이 됐고, 세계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더 보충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이렇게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말씀 고맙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